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또 공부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2025년 6월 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은 시편 9편에서 12편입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10편에 나오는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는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김을 메고 잡초를 제거하는 일은 농사를 지으면 하루도 빠짐없이 해야 되는 일이죠. 분명히 파종을 할 때는 잡초를 없애고 알곡만을 심습니다. 그런데도 논밭에는 어느새 잡초가 무성하게 자랍니다. 그래서 논밭은 하루라도 김을 매지 않으면 알곡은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잡초만 무성하게 되기 쉽습니다. 제가 선교지에 농장이 있어서 채소를 길러보니까 진짜 급지다. 아주 그냥 잡초와의 전쟁이. 예. 잡초를 심은 것도 아닌데 잡초는 어떻게 그렇게 막 자라는지 모르겠어요. 이것이 인간의 삶에도 우리의 삶에도 잡초하고 비슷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죄죠, 죄. <laughs> 아무리 골라내고 솎아내도 어느새 죄악은 우리 속에 다 막 일어난단 말이죠. 예, 의롭고 선하게 살고자 하는 성도를 끊임없이 방해하고 우리의 육체의 죄성을 통해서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죄악입니다. 지상 최고의 낙원이었던 에덴 동산에도 결국 죄악이 스며들고 말았지 않습니까? 죄는 어디나 파고들어요. 어디나 파고들어요. 오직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에만 못, 천국에만 죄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 땅에 살면서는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죄악된 육체를 가지고 죄악에 부대끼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 그래서 로마서 7장의 사도 바울이 오라, 내 속에 선한 것이 없다. 예. 내가 하나님 말씀은 신령한 줄 알겠지만 참 내 육체는 너무나 신령하지 못하다는 것을 괴로워하고 있잖아요. 오늘 시편 10편 말씀도 악에 대한 탄원이 나옵니다. 악은 도대체 어디서 뭐 때문에 생겨났는지 또 우리를 괴롭히는 이 죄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시편 10편 1절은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인의 행포 때문에 고통당하는 자기를 언제까지 하나님이 멀리 하시겠는가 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괴로워 죽겠는데, 욥의 외침하고 비슷하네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하나님 빨리 안 도와주시냐. 하나님께서 이제는 절대로 악인들을 그냥 버려주지 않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편 10편에서는 악인이 어떤 자인가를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면 악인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을 더욱 심하게 괴롭히기 위해서 온갖 나쁜 지혜를 짜내는 자다. 또 악인은 욕심만 가득한 자신의 악한 계획이 늘 성공할 것이라고 자랑을 하는 자. 악인의 마음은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흉계로 가득하고 악인의 행동은 다른 사람의 진실을 무시하는 일만 일삼는다. 바로 이런 악인 때문에 무죄한 자가 죽임을 당하고 외로운 자가 넘어지고, 더 나아가 4절을 보면 악인은 이렇게 말한다고 말합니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참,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laughs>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뭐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막 죄를 악한 짓을 마음대로 하는 거죠. 심지어 11절에는 뭐라고 합니까? 그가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하나님 다 우리가 무슨 나쁜 짓을 하든지 다 잊어버리셨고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고 안 봐. 걱정하지 말고 제 지랑께. 이런 악한 자들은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근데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을 무서워하죠. 그 무섭다는 것이 그냥 벌벌 떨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부모님을 우리가 존중하고 어르신들을 존경하듯이 우리 하나님을 존중하고 두려워하고 The fear of the Lord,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거죠. 그 fear라는 것은 무섭다는 뜻의 fear라기보다는 참 귀하신 하나님을 조심하고 존중한다는 의미의 fear죠.
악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억력이 나빠서 악인들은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금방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악한 짓을 함부로 하겠죠. 이렇게 악인은 인간을 괴롭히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조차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모든 능력까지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시인은 이런 악인들의 악행을 고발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어떤 악인도 심판하시고 물리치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합니다. 시편 10편 12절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일어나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14절에 이렇게 간구합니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악인들은 못 본다 그러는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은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님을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십니다. 하나님은 고아, 과부, 외롭고 힘없는 자를 돕고 역사하시고 활동하시고 눈으로 다 보시고 귀로 들으시고 손 내밀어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신앙의 사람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고 불쌍한 고아들을 도와주셔요. 제가 아프리카에서 참 에이즈로 부모 잃은 고아 12명을 자식 삼아 이렇게 제 아내랑 이렇게 돌보고 키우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지 하나님이 한 번도 제가 밥을 굶게 하시거나 돈이 없어서 이 고아 아이들을 교육을 못 시키거나 학교를 못 보내거나 그런 일이 없도록 다 하나님이 그렇게 채워주셔요. 하나님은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라는 이 시편 10편 14절의 말씀이 얼마나 옳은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난한 자를 돕고 힘없는 자를 돌보는 것을 이제 하나님을 닮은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라위의 시골의 가난한 그 목회자들 염소 암수를 사서 돕는 이 일에 거의 모든 분들이 동참을 해 주셔서 제가 100가정 다음에 이제 말라위 방문할 때 가서 염소 암수 두 마리씩 사서 그들을 손에 쥐어 주려고 합니다. 지금 95가정까지 됐어요. 5가정 남았어요. <laughs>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은 고아의 하나님, 가난한 자들의 하나님, 연약한 자들의 하나님, 외로운 자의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다 하나님을 닮은 모습을 그렇게 보여줘요. 그래서 지금도 자기들도 어려우면서 그렇게 또 정이 많아갖고 한국 사람들이 아이고 목사님, 선교사님 나도 합니다. 나도 합니다. 그래도 제가 일일이 이름을 다 못 불러드립니다만은 여러분이 계속 저랑 함께 이렇게 성경 공부 유튜브로 매일같이 가까이 하시다 보면 언젠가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것을 제가 가난한 우리 말라위로 제가 비행기 타고 가서 이렇게 전달하는 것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저를 믿으시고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고아와 과부, 사회적인 약자들, 장애인들과 힘든 자들, 외로운 자들, 지붕 위의 참새처럼 고독한 자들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들을 함께 하나님의 형상대로 섬기고 살아갈 때 아버지가 다 기억하시고 아버지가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고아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함부로 거짓말하고 죄를 짓고 약자들을 아버지 짓밟고 아버지 거짓말을 난사하고 정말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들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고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주님이 아버지 우리를 보시고 반갑다고 안아주셔야지 네가 누구냐고 심판날에 아버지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른다고 마태복음 7장처럼 말씀하시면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가난하고 힘없고 외로운 자들의 친구가 되고 그들을 도와주고 예수 사랑을 실천하고 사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아버지 실천하고 사는 오늘 우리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우리나라 우리 민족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제 6월 3일 아버지 마지막 선거일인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꼭 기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냥 사람들의 욕심과 사람들의 개인적인 이기적인 생각대로 되지 않게 해주시고, 아버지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거룩하신 뜻대로 우리나라를 더 유익한 길로 선한 결과를 만들어 주셔서 우리나라가 다시 소망과 희망을 찾고 세계 속에 뻗어가면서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아버지 제사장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